안녕하세요. 미라클 모닝 교사는 어떤 책을 읽을까? 오늘은 그 8번째 시간을 선영 선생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영 선생님.
안녕하세요, 수정 선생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Days with Frog and Toad예요. 자, 우리 Frog and Toad 마지막 시리즈의 마지막 네 번째 책인데요.
음,
벌써 네 번째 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네. 잘 마무리하도록 해요.
<laughs> 네네.
<laughs>
이 책은 역시나 한 63, 4쪽 정도 되고요. 중학교 1학년, 3학년 수준의 책입니다. 네. 총 5챕터로 나눠져 있는데요. Tomorrow, the Kite, Shivers, the Hat, Alone 이렇게 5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선영 선생님, 네, 이 중에서 어떤 챕터가 가장 인상에 남으셨어요?
네. 저는 Tomorrow 부분이 인상 깊었어요. 토드가 할 일이 너무 많은데 너무 자고 싶어가지고 침대에 누워 있거든요.
네.
옆에서 계속 이것도 더럽고 이것도 다 치워야 되고 계속 잔소리를 해요. 근데 그러다 갑자기 네, 어느 순간 I feel down in the dumps.
프로그 같네요.
나 기분이 너무 우울해 하면서 침대에 걸터 앉거든요. 그러고 나서 내가 이걸 오늘 하지 않으면 내일은 편히 쉴 수 없잖아?
네.
이 생각을 가지고 갑자기 집안일을 막 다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다 끝내고 침대에 누워가지고 아, 내일은 편히 쉴 수 있겠어 <laughs> 이러면서 자거든요. 저는 이 부분이 진짜 사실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그거를 정말로 기분이 안 좋아서 기분이 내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걸 느끼고 정말 오늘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거의. 근데 그거를 토드가 했다는 거 그게 진짜 인상이 깊었고 아, 이거 내가 배워야 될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프로그가 조금 성장하는 것 같네요. 책 마지막처럼가?
토드가 네. 네. <laughs> 네, 이제 철이 들었나 봐요.
토드가? 네네네. 네, 그런가 봐요.
선생님은 어떤 부분이 인상 깊으셨어요?
저는 이제 두 챕터가 인상이 깊었는데요. 첫 번째는 The Kite.
네.
문장을 한번 읽어보자면 I knew that a running, waving, jumping and shouting try just had to work라고 나왔는데 요게 마지막 부분이에요.
음, 네.
프로그하고 토드가 연을 날리는데 여러 가지 방해 공작도 있고 계속 실패를 해요. 근데 계속 try를 합니다.
네.
그래서 네 번째 try 때 달리고 waving하고 점프하고 shouting 같이 해서 마지막 try 때 드디어 성공을 해요. 연이 날아가요. 높이 높이 날아갑니다.
네.
그래서 딱 이 문장을 읽는 순간 아, 그동안에 노력했던 것들이 다 보상을 받는 듯한 되게 벅찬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무언가 하나를 할 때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의견에 구애받지 않고 여러 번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끝까지 시도했던 그런 기억이 언제였던가 하는 생각도 들면서 반성도 해보면서 아, 이런 자세가 살면서 꼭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예, 인상에 남았고 두 번째는 alone 부분에서 frog가 하루에 대해서 자신의 삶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부분이 나오거든요.
음, 네.
그 색깔친 부분만, 보라 부분만 읽어보면 I felt good because the sun was shining. 해가 빛나서. I felt good because I was a frog.
음,
내가 개구리라서 그 존재에 대해서 감사한담을 느끼고 그다음에 I felt good because I have you for a friend.
음.
아니, <laughs> 두더지라고 갑자기.
<laughs> 개구리.
<laughs> 친구, 너가 내 친구라서.
네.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일상적인 것이고 우리가 감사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평소에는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인데 아, 이런 것들의 감사함을 느끼는 것에 대해서 또 한번 반성을 하게 되고 아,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축복받은 거구나.
음, 음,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alone 맨 마지막 페이지에 맨 마지막 문장 이런 문장이 나와요.
네.
옆에 있는 이 그림과 함께 이 문장이 나오는데 They were two close friends sitting alone together 이라고 나옵니다.
음,
마지막 두 단어가 가슴을 쾅쾅 울렸어요. Alone 하면서 together. 이게 반대말이잖아요.
음, 맞아요. 같이 있을 수 없는 단어인데,
예, 근데 그쵸. Alone 하면 together가 아니고 together 하면 alone이 아닌데 참 사람이 사는 인간관계가 이런 것 같아요.
음, 음,
적절히 alone 하면서 적절히 together 돼야 그래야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저는 여기 Alone이 이 시리즈의 마지막 에피소드라서 작가가 이렇게 좀 감동적이게 끝을 맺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아마도 근간이 되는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모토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런 내용이 아닐까 싶어요.
네. 네.
네네.
선생님, 이 책 읽으면서 저도 이렇게 문법이 이게 반복되는 게 많이 보였는데 선생님이 잘 정리를 해주셨더라고요.
네.
잠깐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네, 그쵸. 교사가 문법이 눈에 먼저 보이죠.
네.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Tomorrow라는 챕터에서 이 조건의 부사절 중2에 나오는 그 문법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하나만 읽어보면 맨 첫 번째 10페이지에 If I pick up my pants and jacket right now, then I will not have to pick them up tomorrow. Will I? 해서 if 주어 동사 현재 시제 뒤로 쭉 가서 I will not have to pick them up 해서 미래 시제 요 부분 이 이렇게 잘 나와 있는데 세 개나 이렇게 나와서 예문이 제가 나중에 요 부분을 가르칠 때 요 부분을 이제 worksheet에 넣어서 아이들과 함께 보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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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as as 원급 비교. 보라색 부분만 읽어보면 as fast as 그 다음에 as high as 이렇게 나왔고요.
마지막으로 그 외에 이제 중요한 어구 같은 거 may as well 뭐뭐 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표현도 나왔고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게 so that can't에서 2학년 문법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중요한 예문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 마지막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요거는 중1에서 나오는 문법인데 because 주어 동사, because 주어 동사 문법이 3개나 나와서 요거는 I felt good because에서 writing으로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저도 꼭 한번 아이들과 이 텍스트를 공부하고 싶은데요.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저희는 이 책을 읽고 이제 수업 적용을 몇 가지 생각해 봤는데 저는 명언 비꼬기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선생님, 투모로우 읽으실 때 어떤 명언이 생각이 나셨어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자.
네, 그쵸. 그런 명언이 많이 저희가 들었는데 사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꼭 미루면 안 되나?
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명언을 한번 비꼬아 보는 거예요.
그렇죠.
아이들이 조금 더 창의적이고 비판적인 이제 생각을 좀 해보게 해주는 건데, 예를 들면 내일 할 수 있는 일은 오늘 꼭 안 해도 돼. 아니면 오늘 할 일을 미뤄. 내일은 안 해도 될 수도 있잖아. 이런 식의 생각을 좀 아무 말을 써놓고 요거를 영어로 한번 옮겨보는 거.
너무 좋겠다. <laughs>
아니면 저희 7.8기라고도 하는데 그 The Kite 부분에서 될 때까지 시도하는 거. If at first you don't succeed, try, try again 이런 말이 있는데 사실 계속 한다고 해서 되지 않는 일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아이들과 좀 현실 세계에서는 정말 그런지를 얘기해보고 한번 명언을 비꼬는 활동을 해보면 재밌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이야기에 Shivers가 나오는데 Ghost Story Comic Book Collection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내가 아는 으스스한 이야기를 표현하고 그거를 컬렉션으로 만들어서 다른 반과 한번 공유해보는 활동을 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마지막 네, 여름에 비 오는 날.
여름에 하면 좋겠네요. 여름에.
네. <laughs> 그다음에 Facing the Mean Robins.
<laughs>
저희 사실 살아가면서 로빈스처럼 아, 넌 안 돼. 그거 백날 해봐야 안 돼. 이렇게 기운 빠지는 말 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런 말을 들었던 경험을 짝과 한번 공유해보고 그 짝에게 위로해주고 싶은 그런 응원의 말을 한번 써보는 거.
얄밉.
그런 활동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참 마음을 많이 건드리게 하는 것 같아요. 이 책이.
네, 맞아요. <laughs> 선생님은 어떤 수업 적용 생각해 보셨어요?
저는 감사일기 쓰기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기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I felt good because 하고 이렇게 어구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지금 감사일기 쓰기 인증 이런 것이 유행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료가 엄청 많은데 네, 감사일기가 영어로 뭐 gratitude journal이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구글에 검색을 해보시면 이미지로 검색을 하시면 자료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prompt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학생들하고 이렇게 gratitude journal을 쓸 때 이렇게 상기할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예를 들면 number one, what was the best thing that happened today? 오늘 일어난 일 중에서 가장 최고의 일은 무엇인가요? 뭐 이런 것들 질문을 이렇게 주고 아이들과 함께 감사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담임 선생님이라면 뭐 그냥 한글로라도 감사 일기 인증하는 그런 한번 프로그램이나 활동을 한번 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저 한번 내년에 꼭 시도합니다, 이거.
네. <laughs> 네, 두 번째로는 이거는 저희가 이제 미라클 모닝 선생님들과 함께 이 책 읽고 이야기 나누었을 때 다른 선생님께서 주신 아이디어인데 Frog하고 Toad 캐릭터가 이제 많이 대조가 되어서 한번 비교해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말씀 하셨었어요.
음, 네.
그리고 나는 누구와 더 비슷할까 한번 찾아보는 거, 나에 대해 알아보는 자아 탐색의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Frog하고 Toad는, 네, Frog는 뭐 어른, 형, 교사 이런 느낌, Toad는 어린이, 네, 순수하고 뭐 팔랑귀, 천진난만하고 하지만 배려심 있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그런 친구고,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 나는 어떤 사람일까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맞아요. 네. 음, 네. 나에 대해 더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마지막으로 내가 그의 입장이라면 이라는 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첫 번째 이제 Tomorrow라는 챕터에서는 미루고 싶었던 경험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The Hat이라는 챕터에서는 생일 선물을 줬는데 그 선물이 이제 너무 작았던 거, 아, 너무 컸던 거예요, 모자가.
음,
그래서 내가 줬던 선물이 조금 친구가 마음에 안 들었다거나 아니면 조금 뭐 이렇게 바꾸고 싶다거나 했을 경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Alone이라는 파트에서 갑자기 이제 Frog가 혼자 있고 싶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자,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혼자 있고 싶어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나는 어떨까?
네.
나라면 어떻게 할까?
음, 음,
그러면 친구는 혼자 있고 싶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
네.
예, 요런 문제를 겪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책을 읽는 순간.
그쵸.
네, 그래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Frog and Toad 시리즈가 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
음,
저는 요번에 처음 접했었는데 찾아보니까 이렇게 소품을 파는 곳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뭐 모자, 네, 핀, 그림도 굉장히 색깔도 약간 바꿔서 예쁘게 이렇게 넣는 것도 많았고요.
예쁘네요.
에코백. 제 생각에는 1학년 주제 선택 시간에 책을 함께 읽고 이렇게 핀 정도는 같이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림 예쁘게 그리고 색칠하고, 아니면 그림이 어려운 친구는 이 책에서 가장 인상에 남는 문장, 문구를 적어서 이렇게 핀을 만드는 활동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다 말한 것 같아요.
네. 아, 아쉽네요. 책이 다 끝나서.
네. 프로그램 코드를 보내려니 마음이 시원섭섭해요.
네. 네.
<laughs>
막 인생의 모든 부분을 조금 이렇게 건드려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충분히 어른들에게도 의미 있는 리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힐링 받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 다음에는 어떤 선생님께서 어떤 책을 해주실지 모르겠지만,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기대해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선생님?
<laughs> 네네. 지금까지 미라클 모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